하얀 사과꽃이 만발한 과수원. 드론 한 대가 사과나무 위를 날면서 꽃가루가 섞인 물을 뿌립니다. 이 과수원의 경우 사람이 인공수분을 할 때는 꼬박 이틀이 걸리던 작업이 드론을 쓰면 삼십 분이면 끝납니다. 올봄 이상기후의 영향 등으로 수정벌로 쓰이는 꿀벌이 곳곳에서 자취를 감추면서 일일이 손으로 해야 하는 인공수분의 수고로움을 드론이 덜어주고 있는 겁니다.
꿀벌이 지금 없어졌기 때문에 그 수정이 안 돼서 우리가 과수농가도 어려움이 있고 농촌이 인력이 부족해요, 지금. 그게 제일 심각한 문제예요, 지금.
특히 잎과 꽃이 함께 자라고 피어 인공수분이 까다로운 사과의 경우 수정에 도움이 되는 성분을 첨가해 성공률을 더 높였습니다. 드론을 활용하면 사람이 손으로 할 때보다 비용은 이십오 퍼센트가량 적게 드는 것은 물론 외부 병균 유입도 막아 과수화상병 확산 방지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 드론이 일으키는 바람을 통해 인공수분의 효율도 높일 수 있습니다.
드론을 활용을 하게 되면 이게 골고루 수정이 전체 다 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수정벌 유인제를 활용을 하게 되면 이제 이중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이제.
서산시는 올해 사과농가 열네 곳에서 시범사업을 벌여 수정된 과실 상태 등을 살핀 뒤 드론 활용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한솔입니다.